어?
또 이상한 시뮬레이터 게임을 발견해버렸나, 쁘허.
어? 맞습니다. 아주 이상한 게임을 발견했습니다. <laughs>
얼굴이 엄청 크신. 이 사람 귀여운 거 봐. 일로 와봐.
어디 어디 누구 누구 어딨어?
여기 뉴비. 아, 사람이 아닌가? NPC인가?
어디 어디 어디?
센터.
이분 유저일걸? 아닌가?
이분 유저야? NPC 아니야?
이분 유저인 것 같은데? 그런가? NPC인가? 모르겠어. 뉴비!
꽉 찼어. 팔고.
판매하시면 됩니다.
잠깐만.
저희는 네. 오!
쪼꼬미?
태경!
어?
이거 하늘섬 있나봐. 아닌가?
뭔가 구름이 왜 이렇게 많냐? 근데 점프.
그쵸?
이 앞에 뭐야 방금 대두.
하늘섬 있는 것 같아. 저 사람 우리 중에서 가장 공부 짱 잘하는 사람이야.
얼굴 커지는 속도 봐. 얼굴 커지는 속도 봐.
<laughs>
왜 이래?
저분 머리 엄청 똑똑하신 분이야. 대단한 사람이라고. 어?
이 게임 그냥 다른 게임들이랑 같은 클릭해서 또 팔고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예전의 게임과 똑같은 그런 게임이거든요.
음흠. 음흠. 맞습니다.
한번 태프가 정복을 해보겠습니다. 북샵이 있네?
북샵 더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책을 사는 거지.
코인, 아, 돈으로.
내 머리 보여?
아오, 5씩 산다.
내 머리 보여?
잠깐만, 나 업그레이드. 업그레이드 했어.
업그레이드 했어?
또 업그레이드.
잘했어.
아, 100개가 필요해? 아, 150 코인이 필요하구나. 아, 이렇게 돈 벌어서 하는 거야? 뭐냐고, 이거 뭐야, 안 보여. 두 명이서 뭐야, 이거.
<laughs> 그러네. 뭐야? 머리 엄청 커요. 지식이? 잠깐만요. 이거 좀 늘려야 되겠어요.
이 게임은 진짜 그냥 클릭 클릭해서 키우는 게임이네.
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응.
환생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, 그냥
응. 아직 이제 막 나온 게임인 것 같아.
무한으로 클릭만 해가지고 머리 커지게 하는 거거든요?
응응.
머리 조금씩 커진다, 나.
그쵸.
안녕하세요.
아니 저거 봐. 와, 이게 머리가 크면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나?
아, 쪼꼬미?
오오오.
아, 안녕하세요. 저 모델이에요. 엄청 몇 등신인지. 아, 그쪽은 뭐 3등신 뭐예요?
어머나? 무슨 소리예요?
얼굴이 크시네요. 저는 8등신이에요.
이쪽 세계는 원래 머리가 커야지 그거란 말이에요.
아, 여기 머리가 커야 미남 미녀예요?
그래요. 여긴 머리가 커야지 미남 미녀예요. 아 진짜. 책 안 읽나 봐.
아, 안녕하세요. 이 정도면은 좀 어울리는 모습이 되었나요?
저보다도 머리가 조그마시네요. 엥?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, 태경. 누나 머리 봐.
머리 점점 커진다. 이거 뭐야, 이거.
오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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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
오. 오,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? 가격들이?
<laughs> 맞아요.
코인들이?
이거. 그래도 이게 점차 점차 돈 벌기가 쉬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와, 코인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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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경이 머리 성장 뭐야, 머리 성장 뭐야. 좋아, 나 500원짜리 책 샀어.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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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500원짜리 책 나도 사야지. 저 보세요.
내 머리를 봐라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저 보세요.
응? 오! 폭풍 성장!
벌써 꽉 찼어?
폭풍 성장! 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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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쫀.
300코인.
오! 머리, 머리! 머리, 머리! <laughs> 와, 저 사람 진짜 엄청 머리 엄청 커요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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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아, 이거 좀 편안하긴 하네. 이거 하니까.
머리.
편안해.
저랑 똑같은 책을 구매해서 막 하시네요?
네.
좀 멋있으세요? 어?
에? 왜요?
좀 멋있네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왜 이러세요?
머리 저보다 크신 것 같은데?
아, 들이대지 말아주실래요?
<laughs> 들이대지 말아주실래요?
<laughs>
<laughs>
들이대지 말아주실래요? 아,
제가 잠깐만, 이거 친구 초대가 뭐지? 이거 같이 막 파티할 수 있는 건가?
파티가 있어?
여기 위에 보면 모두들 옆에 파티라고 돼 있거든요? 제가 머리 좀 더 클걸요? 뭐 하세요?
돈 벌고 있어요.
<laughs>
돈이 막.
엥, 저 이제 보라색 책입니다.
보라색 책? 아, 10,000원 필요하네, 다음 건.
보라색 책이잖아? 아니 어떻게 보라색 책이야? 돈 버는 속도 왜 그래?
아, 그것은,
아니 돈 버는 속도 왜 그러는 거예요?
아, 그것은,
어떻게 되신 거예요?
아,
저는 뇌를 400까지 늘려놨는데.
400이요? 저 800, 800,
에? 어떡해요?
현질.
아니!
아,
뭐라고요? 아니 뭐야!
아, 안녕하세요.
주황색 책 뭐야!
아, 와, 돈 막 들어와, 막 들어와.
어떻게 된 거야?
이거지.
아니 어떻게 된 거야?
이거지, 이거지.
내가 먼저 시작했는데! 이거 내가 발견했는데!
와, 이거지. 이거지, 이거.
아니 뭐냐고.
아, 안녕하세요.
머리 성장 뭐냐?
이 정도면 좀 큰가요?
아니 머리 성장 무엇이냐고요? 어떻게 된 거냐고요?
음,
아니 뭔데? 아니 나도 머리 성장할 거야. 나도 머리 성장할 거야.
음,
씩씩씩씩.
이게 뭐야? 설마? 와, 얼마를 쓴 거야, 이거에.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와!
아니 머리 크는 속도 왜 저래?
아, 뜨, 인피니티.
<laughs> 태경 머리가 계속 커지고 있어.
어, 어, <laughs> 머리 터진다. 머리 터진다.
태경 지식을 엄청나게 쌓고 있구만.
아, 어,
어. 쪼끔이잖아?
어. 와, 52K가 드네.
아니 뭐야? 나 이제 8.8K인데?
아, 더 이상 현질을 안 하겠어.
와 진짜 기다려라. 나도 곧 더 좋은 책을 사서 보겠다. 더 좋은 책.
아, 이거 편안하네. 아, 근데 왠지 이거 오늘 하루밖에 안 할 것 같은 게임인데, 아, 이렇게 돈을 써도 되나? <laughs> 저 머리 크는 거 보실래요? 잘 보세요.
나 뭐야 녹색.
오다다다다다다다다.
아니 뭐야 머리 크는 속도 왜 저래? 아니 뭐야?
광클도 빠르게 해야 돼, 광클도. 오. 광클 빨리 하면 할수록 돈 더 번다. 오, 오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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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니 태경님 머리 터지실 것 같아요.
오, 오,
Big brain, big brain, big brain.
오, 오, 오.
<laughs> 아니 머리 봐.
뾰롱.
머리 크는 속도 봐.
아, 근데 이게 머리를 키워도 뭐 할 게 없네?
이게 어.
갑자기 또 할 게 없어졌다.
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섬 시스템을 만들려고 대기시켜 놓은 것 같아요. 이게.
아직 점프는 안 되는 것 같아요.
잠깐만, 아니야. 점프가 나 높거든? 왜 이렇게 높지? 되겠는데? 올라가는데?
어, 잠깐만. 이거 머리가 점점 커진 그 어?
올라간다, 올라간다. 머리가 커지니까 점프력이 오르나 봐. 중력을 거스르나 봐.
헐. 그런 거야?
그런가 봐. 점프력 엄청 높아졌어. 와우.
어, 뭐야?
오.
태경 점프 실력 왜 저래?
오. 어쩐지 더블 점프도 현실로 팔더라.
어?
오, 저 위에 뭐 섬 있다. 저기까지 가야겠다.
그래, 저기 섬 있어. 누나 아직 못 가. 점프력이 낮아가지고 아직 멀었어.
오!
나는 지식이 부족해.
우와, 떨어져요!
나도. 나도 태경 누나도 데려가.
오, 오, 중력을 거슬러.
왜
아, 근데 이게 힘드네.
누나를 버리고 가는 거야, 태경. 누나 데려가.
아, 저는 저보다 머리가 조그만한 사람의 말은 듣지 않아요. New island 발견.
왜?
저 뭐지?
New Island?
저 뭐야?
아니 뭐야? 어?
IQ 캡슐? 뭐지? 오! 아, 10분마다 보너스를 얻는다.
나. 어!
아니, 이거 갓게임이었잖아?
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다다다다다다다다.
할 게 없는 게임인 줄 알았더니 이거 갓게임이었어. 오, new island 발견. 여기도 이거 먹어주고, 오케이! 아, 좋아요.
아니 뭐냐고 태경.
이게 <laughs> 대두들 이거 뛰는 거 봐라. 점프력 엄청나.
저 지금 대두예요, 태경님.
오. 이거는, 그래요? 이거는 눈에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훨씬 낫다, 보는 게.
네네네.
광선검 시뮬레이터는 그렇게 막 자기가 세지는 게 느껴지지 않았는데, 이건 머리가 커지니까, 오케이!
머리밖에 안 보여. 네. 어어어어.
또 발견! 섬.
이거 구름이 많으니까 어디로 올라가야 될지 더 고민된다.
아, 돌아가 볼까? 아, 안녕하세요. 어디 계세요?
저요?
센터에 계시나요?
저 판매 바로 앞에 있어요.
안 보이는데요?
저 안 보여요?
네.
저 판매 바로 앞에 있어요.
여기 있다. 안녕하세요.
<gasps>
아, 머리가 좀, 그나마 좀 크시네요, 머리.
아, 그쵸. 저 지금 제 몸 보여요? 머리 바로 밑에 치마 있어요. <laughs>
<laughs>
저는 왜 판매가 안 되죠?
뭘 판매가 안 돼?
전 판매가 안 돼요.
오케이, 이것도 사고. 500코인. 와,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? 아, 근데 이거 현질에서 읽는 속도 늘리고
우후! 네.
그 가방 무제한 하니까 아, 편안하네.
이거 점프 뭐야? 이거 점프 뭐야? 뭐야, 뭐야?
아, 뭔가 이거 갓겜인데? 아, 이거 코인 두 배도 사야 돼? 근데 코인 두 배는 너무 비싸.
아, 떨어진다.
1000 로벅스나 돼.
우리나라 돈으로 10,000원이죠?
10,000원이야. 그러면 오늘 현질만 나 2만 5천 원 한 건데? 에라 모르겠다.
오.
그냥 질러 질러. <laughs>
아니, 뭐. 우후! 아니, 우연찮게 발견했는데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질러 질러. 아, 나 같은 사람 때문에 이 사람들 어? 떼돈 벌고 그러는 건데.
다음 업데이트 기대합니다. 다음 업데이트 기대하겠습니다.
아, 나 같은 사람들, 나 같은 사람이 자꾸 치킨 값, 어?
Big brain.
주는 거 아니야, 이 사람들한테.
오, 눈높이사.
아, 이거 그냥 클릭만 하는 다른 게임이랑 똑같은 게임인데 이 머리 커진다고 이렇게 어? 다르냐? 아,
약간 그 옛날 그거 같아. 그거 보는 것 같아, 태경. 옛날에 그 근육 키우는 거 있잖아.
근육 할 때나 비슷하네. 근육도 재밌었는데.
맞아, 맞아. 근육 했을 때 눈에 보여지는 게 되게 컸잖아요. 어.
오, 누나 좀 하는데 근데 200씩밖에 안 자네 아직.
네, 저 아직 200씩밖에 안 차요.
책 안 사?
아, 저요? 아, 판매가 안 돼갖고 책을 못 사요. 그래서 저 지금 선 모르고 있잖아요.
뭐야?
모래 언덕이다. 와.
오, 다음 책.
안 되겠다. 기다려라. 나갔다 들어온다. 태경이 따라 들어가게 해가지고. 기다려라.
오, 대박.
Big brain.
1000씩 찬다. 와, 나도 이제 현질을 좀 하니까 좀 커지는데 엄청 머리가? 와, 근데 여기 두 명의 왕들이 있어가지고, 아,
엄청난 분들이 계셔가지고. 와, 판매했다. 나 판매했어, 태경.
축하. 두 명의 왕이 있어. 오, 한 명 조금 더 없어졌다. 아, 아니다. 생겼다. 아니야. 팔고 키우는 거야. 와, 뭐 저 사람은 뭐 2천만씩 IQ가 2천만씩 차나봐.
<gasps> 어, 진짜? 와, 뭐지? 와, 대박이다.
오, 나 점프 한 방에 이렇게 올라온 거야? 대박이네, 이것도. 저 정도 되면은, 억 정도 되면은 점프하면은 끝까지 그냥 가겠다.
장난 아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점프 조심해야 되는구만. 이 거인들 가만히 있는 이유가 있었어.
그러게 말이에요. 이 제 마우스 클릭 소리 들려요?
이거 얼마까지 있어? 와, 이거 겁나 많아. 근데, 오.
판매.
와, 재밌다, 재밌다, 그지?
저 북 사야 돼요.
재밌지, 재밌지?
더 좋은 북, 더 좋은 북. 네.
나오세요. 일로, 밖으로 나오세요. 이렇게 재밌을 때, 이 재밌을 때 좀 끊어야 돼요.
아, 뭐야 이 빅 헤드는. <laughs> 아니 왜요? 저 지금 돈 많이 벌었단 말이에요. 더 벌어.
이렇게,
아니 작아지셔야죠. 안 돼요. 저 키우지 마세요. 제가 더.
이렇게, 점프 조심하세요.
<laughs>
이렇게 저 누나가 재미 붙었을 때 멈춰야 저 누나가 만약 다음 시간이 있었을 때도 열심히 하고 그럽니다.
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왜 이렇게 머리 나보다 크냐고.
그래서
내가 먼저 시작했는데.
뭔가 이거 다음, 왠지 이거는 다음 편도 할 것 같거든요. 그러면 그때는 끝까지 가겠습니다. 이미 현질 3종 세트를 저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끝까지 템을 다 뽑아야 성이 찰 것 같네요. 그래서 <laughs> 뱅글뱅글 그만두세요. 그래서 아무튼
<laughs> 아, 네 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머리 키우기 게임이었다. 그럼 안녕.
안녕.